여러분 안녕하세요, 정명입니다. 제목 보신 것처럼 매콤한 고민상담. 이번에도 많은 분들이 고민 주셨는데 굉장합니다, 질문들이. 이렇게 질문들을 받잖아요. 진짜 받으면 진짜 와, 이런 게 진짜 존재하는구나. 골 때리는 게 너무 많아. Let's get it, get it. Let's get it, get it. Let's 그만해, 그만해, 이 정도면 그만. 첫 번째 사연입니다. 햇님, 진지하게 고민합니다. 여친이 있는데 제 풀 크기가 육 정도 되는데 그래서 바지 벗는 게 너무 두려워요. 확대 수술도 진지하게 생각하고 있는데 저 어떡하죠? 앞으로 인생이 깜깜합니다. 친구들 사이에서 별명이 꼬륙입니다. 아이고, 꼬륙씨. 꼬삼이 아닌 게 어딥니까? 꼬륙씨 괜찮아요. 자신감 가져요. 저한테 햇님이라는 거 보니까 저보다 어리신 것 같은데 확대 수술은 아직 좀 이른 것 같아요. 분명히 꼬륙씨처럼 귀여운 귀여운 아기자기한 스타일을 좋아하시는 여성분이 분명히 계실 거예요. 이 세상에 무조건 존재, 존재 안 할 수가 없어. 진짜 진짜 장담할게요. 이 세상이라 했어요. 대한민국 말고 이 세상. 확대 수술 같은 거는 인생을 좀 더 겪어보고 선택해도 후회하지 않을 것 같고, 그리고 저처럼 커도 그렇게 좋지는 않아요. 그리고 여성분을 만족시키는데 오직 코끼리만 필요한 게 아닙니다.
되게 여러 가지예요. 되게 여러 가지니까.
그렇게 너무 이렇게 마음 상하실 필요 없고, 만약에 내가 정 이 코끼리를 키우고 싶다 그러면 진짜 뭐 집 근처 집 근처 사우나 가서 한번 불려보세요. <laughs> 그거, 그거밖에 답이 없어. 근데 그게 괜찮은 방법일 수도 있습니다. 다음 사연입니다. 할 때마다 안 쌌는데 도대체 뭘까요? 심지어 느끼긴 해요. 아, 한번 물어보세요. 도대체 너 정체가 뭐니? 근데 이게 꼭 남자가 분출을 해야만 느끼는 것만은 아닙니다. 이 분출을 안 해도 느낄 수는 있어. 느낄 수는 있는데 이 분출했을 때 그 도파민이 개쩔어서 그런 거지, 분출을 안 해도 느끼긴 해. 아니면 남성분이 가스라이팅, 스스로한테 가스라이팅을 넣는 거야. 아, 나 지금 쌌다. 이 쌌다와 이 가스라이팅 섞어서 싸스라이팅. 지금 스스로한테 싸스라이팅을 하는 거야. 난 지금 쌌어. 난 지금 쌌어. 제가 봤을 때 이거밖에 답이 없는데 분출을 안 할 이유가 있나? 굉장히 지루하신 분 아니면 굉장히 싸스라이팅 하신 분. 다음 사연입니다. 전 남친 생각나는데 걔가 생각나는 건지 걔가 생각나는 건지 모르겠어요. 걔 이후에 만난 애들은 항상 불만족. 그렇구나. 그렇구나. 일단 이 질문 주신 분은 이 전남친이라는 이 사람이 그리운 건지 아니면 이 전남친의 elephant, elephant 코가 그리운 건지 이게 헷갈리시는 거잖아요. 그 이후에 만난 사람들은 다 불만족이었다. 정확히 니즈를 파악했죠, 제가. 이 부분은 근데 정확히 또 제가 얘기할 수 있죠. 사람이 그리운 게 아니라 그 사람의 elephant 코가 그리운 거예요. 왜냐? 이유가 뭐냐? 이 질문 주신 분은 전에 만났던 뼈 뭐니? 전에 만났던 분들이 다 불만, 불만이라고 저한테 기분을 분출하셨습니다. 표출하셨습니다. 분출 아니에요. 표출입니다. 근데 이 여성분도 이해는 가. 리스펙이 돼. 영화 에프원 아시죠? 그거 씨지브이 가서 포디엑스로 소리 빵빵하게 영화관에서 볼래요? 아니면 집구석에서 이어폰 꽂고 화질 이백사십 그걸로 볼래요? 그 차이야. 그 전남친은 포디엑스 같은 남자였던 거지. 근데 그 휴대폰 화질 이백사십이 지금 눈에 들어올까? 눈에 안 들어오는 거야. 간에 기별이 안 가는 거지. 롯데월드 자이드롭 타다가 동네, 동네 놀이터 미끄럼틀 한번 타는 거야. 그래서 이 해결책이 뭐냐? 성인용품점을 가. 제가 성인용품점을 성인 돼서 진짜 호기심에, 진짜 호기심에 내가 산, 사진 않았어. 구매도 안 했어. 눈만 시청했어요. 진짜 딱 한번 들어가 봤는데 와 진짜 막, 와 씨발 넌 뭐네? 뭐 이런 게 태어났니? 어, 이 새끼 나와 비슷한. 그러니까 거기서 한번 구매해보세요. 제가 봤을 때 지금 사람이 그리운 게 아니야. 포디엑스가 그리운 거야 지금. Let's get it 코끼리 타세요. 사연 읽어보겠습니다. 남자친구가 계속 거울 앞에서 하자는데 무슨 심리일까요? 전 마주보고 하는 게 좀. 남팀이 거울 모드 좋아하는 건 거울 <laughs> 거울이라. 공주병이 다들 집중해주세요. 다섯 가지 감각이라고 하죠.
시각, 청각, 후각, 미각, 촉각.
이걸 오감이라고 하는데 다들 아시는데 제가 굉장히 뻔뻔하게 했죠. 이분 죄송하다고 <laughs> 사과드리겠습니다. 굉장히 아는 척했던 것 같아요. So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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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ut I love 거짓. 남자들은 대부분 이 관계를 맺을 때 이 시각과 청각이 제일 중요시 여겨요. 모든 남자들이 그렇지만 않은데 대부분 남자들은 관계를 할 때 이 시력이 이 몽골인 시력이 돼요. 팔 점 육. 이 청각은 완전 들을 수 없는 거리에서 말하는 거, 그게 남자야. 그만큼 청각이 예민해지고 그만큼 시각이 예민해져. 자, 남성분이 거울충이라고 했잖아. 그러면 뭐야? 시각충인 거야. 여성분이 마주보고 하는 걸 좋다고 하셨잖아요. 그럼 뭐라고 하셔야겠어요? 남성분한테 정확히 전달을 해주셔야 돼요. 자기야, 우리가 각각 좋아하는 게 있잖아. 자기는 시각, 그리고 나는 거울 앞에서 하면 무감각. 제발 착각하지 마. 와, 씨발 나 좆되는데? 쇼미더머니 이번에 지원해? 쇼미더머니 지원해 마라. 싫은 건 싫다, 좋은 건 좋다. 자기 주장을 혓바닥에 악센트를 제대로 줘서 얘기를 해줘야 돼요. 전남친이 이별 여행 가자는데 대체 무슨 심리일까요? 가는 게 맞는 걸까요?
아, 다음 사연입니다.
솔직히 아직 미련이 남긴 해서. 근데 솔직히 이 부분은 제가 솔직하게 말씀드릴게요. 여성분 상처받지 말고 들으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건 저희 개인적인 생각일 뿐이지 그냥 저희 개인적인 병신 같은 생각입니다. 남성분은 제가 봤을 때 여성분한테 마음이 없어요 지금. 상처받지 마. 괜-, 지금 울지 마요. 눈물 닦아. 눈물 닦고 얘기해. 아, 얘기 들어. 눈물 닦지 말고 들어.
일단 남성분은 여성분한테 마음이 없어요.
그냥 오직 이런 육체적 어? 막 이런 바디 랭귀지를 하려고 이별 여행을 가는 거야. 아니 그리고 이별, 이별 여행이 뭐야? 여행은 그냥 여행이지. 이, 이별 여행이란 건 존재하지 않아요. 이별 여행이란 게 어딨어. 그런 식으로 이름 지으면 저도 진작에 이름 지었죠. 지금 가스라이팅 당하신 거예요 지금. 근데 이건 제가 봤을 때 안 가는 게 맞는 것 같고, 미련이 남잖아요. 그럼 가요. 이게 뭔 개소리인가 싶을 수도 있는데 가서 직접 몸으로 겪어봐요. 아, 이 새끼 개새끼구나. 사람은 직접 겪어봐야 정신 차리거든요. 이런 상황이 나중에 또 올 수도 있잖아. 그걸 대비해서 미리 한번 겪어보라는 거죠. 근데 정말 아닐 수도 있어. 진짜 정말 진짜 막 서로 부둥켜 껴안고 막 씨발 행복했다 씨발 새끼야. 극히 드물다는 점. 제가 지금 이 영상 하나 올리고 백만 유튜버가 될 수 그런, 그런 확률이야. 그 정도의 확률.
꽤, 꽤, 꽤 괜찮은 확률 이상입니다. 하, 택색 하자는데 어떻게 생각해요? 택색. 택색이 뭐야? 택시에서 하는 거야? 택색. 안 뜨는데? 택색? 이 무슨 줄임말 아니야? 택시. 택시색. 아, 텍스트와 섹스를 합쳐 텍스트로 성적인 대화를 나누는 행위. 막 이런 게 존재해? 실제로 성적 행위가 아닌 글로만 이루어지는 성적 교감을 뜻합니다. <laughs> 진짜 제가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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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궁금해서 순수 궁금증. 진짜 순수 궁금증. 택색을 한다 해봐? 생각해봐. 카톡. 카톡창 들어왔어. 카톡을 달려. 메시지로. 자기야 옷 벗었어? 상대방이 아니 자기야 자기가 대신 벗겨줘. 막 이렇게 카톡이 와. 어떻게 벗길 건데? <laughs> 아니, 아니 어떻게 할 건데? 이 대화 그 다음 대화는 어떻게 이어가? 설마 제가 굉장히 막 아찔한 상상을 한번 해봤거든요. 이러진 않겠죠. 설마. 가로 열고 옷 벗기는 중. <laughs> 가로 닫고. 이러지, 이러지 마. 이러진 않을 거야. 가로 열고 옷 벗기는 중. 가로 닫고. 오 초의 시간이 흘렀다. 연인 관계에서 이렇게 은큼한 메시지를 날릴 수 있잖아. 은큼한 대화를 할 수는 있어. 근데 이건 아니라고 봐요. 제가 봤을 때. 하지 마. 근데 만약 가로 열고 가로 닫고 싶어. 도전해. 그럼 도전해봐. 사람은 직접 겪어봐야 돼. 자유민주주의 국가에서 제가 뭐 어떻게 하지 마라 해라 이렇게 할 수는 없어요. 응원하겠습니다. 파이팅! 하고 저한테 후기 좀 알. 가로 열고 이상입니다. 가로 닫고 가로 열고 다음 사연. 술 취해서 남사친한테 엄청 안겼었는데 벤치에 앉아서 양팔로 어깨 잡고 밀착해 있고 걔는 앞만 보고 싶었던 게 지켜주려고 그랬던 건가요? 내적으로 전혀 요동치지 않았을까요? 진짜 밀착하고 한참을 있었는데 한숨 쉬면서 앞만 보더라고요. 남자로서 빙의해서 상상해서 속마음 알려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일단 이거는 여사친 남사친이 아닙니다. 남성분은 모르겠는데 일단 여성분은 썸사친, 이런 걸 썸사친이라 하죠 요즘. 제가 방금 이 내용을 원래 남사친과 여사친의 관계를 빙의를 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남자친구분이 한숨을 쉬었다 그랬잖아요. 하... 이렇게 막 앵겨 앵겨 앵기고 있어 지금. 두피 빨았네? 원래 이런 상황이 나와야 정상이야. 제가 봤을 때 여성분은 남성분한테 관심이 조금 있어. 남성분은 그렇게 있는 편은 아닌 것 같아. 근데 또 없다라고는 할 수는 없어요. 만약에 진짜 남사친이었으면, 이게 기댔으면 뭐니? 이거 두피, 두피 안 치우네? 이렇게 하지 않았을까요? 근데 가만히 있었잖아. 한숨만 쉬었을 뿐. 제가 봤을 때 이 한숨 쉰 이유도 이 여성분이 약간 술 취해서 이렇게 앵겼잖아, 앵겼다 했잖아요. 거기에 이제 좀 진이 빠진 거지. 그래서 한숨. 그래서 이 구강 공격을 한 것 같은데. 그리고 애초에 이게 말이 안 돼. 왜 친구끼리 이렇게 밀착해? 왜 붙어? 전 남사친 여사친 없다 생각하는 사람이거든요. 다 위장이야. 위장, 위장친. 위장, 그 위장, 위사친이었나? 그 줄임말 뭐였죠? 어쨌든 그거예요. 다 위장이에요. 다음 사연입니다. 남친이랑 키스하거나 뽀뽀만 해도 남친 아래가 딱딱해지는데 왜 이러는 걸까요? 자연스러운 건가요? 당연하지. 이거는 너무나 자연스러운 현상이고 그냥 되게 되게 좋을 때다.
좋을 때다. 이런 말밖에 안 떠오르네. 남자는 말로 하지 않고 아래로 대답해요. 그게 남자고 그게 테토남입니다. 굉장히 지금 남친분이 테스토스테론 개쩌시는 분이에요. 이상입니다. 가로 닦고 <laughs> 다음 사연입니다. 남성분들 진짜 혼전순결 싫어하나요? 이것 때문에 썸도 깨져서 오빠는 진짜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거 굉장히 곤란한 질문인데요. 혼전순결을 싫어하는 분들이 대부분 좀 많을 것 같아요. 나도. 근데 만약에 그 혼전순결이라고 하신 여성분이 마님의 이상형이고 나의 완벽한 이상형이야. 그럼 또 말이 달라지지. 이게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완벽한 나의 이상형이 혼전순결이래. 아, 오케이. 오케이. 이해합니다. 존중합니다. 이빨 꽉 깨물고 조금만 참으면 돼. 그리고 이제 혼자 뒤에서 결혼만 해봐. 결혼만 해봐. 아, 결혼식만 끝나봐. 결혼식만 끝나봐. 넌 뒤졌어. 넌 뒤졌어. 뭐 저는 이런 마인드일 것 같아요. 이건 저희 개인적인 생각이고 질문 주신 분의 혼전순결을 지켜주실 남성분은 분명히 있을 겁니다. 다만 찾기가 조금 힘들 뿐이지 파이팅입니다. 누군가 이상형이시길 기도드리겠습니다. 아멘. 전 불교입니다. 다음 사연입니다. 친한 친구의 친구가 제 짱남이랑 잤어요. 그 친구도 제 친구고 그 사람 좋아하는 거 다 아는데 잤어요. 이게 뭔 말이야? 이거 비유를 좀 해보자면 친한 친구 희중이. 희중이가 있는데 근데 이 희중이의 친구인 웅준이가 내 썸녀랑 잤대. 근데 웅준이도 내 친구야. 근데 웅준이도 내 친구인데 내 썸녀인 걸 알고도 웅준이는 잤단 소리잖아. 김웅준 씨발새. 얘가 그러고도 사람이냐? 내 썸녀랑 자는 거 아까 좋았어. 야, 이 씨발. 이상입니다. 다음 사연입니다. 정말이지 요새 야툰에 너무 빠져있습니다. 그것도 비엘이요. 아, 이러다가 진짜로 하게 됐다가 실망하면 어쩌죠? 비엘 야툰?
제목입니까 비엘이? 비엘.
동성애물 야툰이네요, 여러분. Boys love. 그래서 비엘 처음 알았어. 아, 비엘에 빠지셨더라. 부모님이 오해를 하시겠. 그리고 이분은 하게 됐다가 실망하면 어쩌죠? 이 말은 즉 남성분이시라는 거예요. 근데 남성분이 비엘에 빠졌다. 하게 돼 한다고? 한다고 할 거라고요? 아직 완벽한 동성애자는 아닌 것 같아요. 그냥 비엘이 뇌에 저, 절여진 거지 아직 완벽한 동성애자까지는 아니야. 지금 거의 간당간당 그 단계야. 제가 봤을 때 여기서 지금 꽉 잡아줘야 될 것 같아. 정신 차려. 제가 또 동성애자 이렇게 싫어하거나 그런 건 아닙니다. 그냥 리스펙해요, 저는. 그리고 싫어하거나 그러진 않는데 그냥 잡아주고 싶은 거지. 남자 대 남자로서 의리. 의리, 김보성 선생님. 그리고 큰 착각을 하고 계신 것 같은데 제가 이거 네이버 이미지를 방금 봤거든요. 그림체가 완전 S급 그림체야. 이 말이 뭐냐? 현실엔 없다는 소리죠. 현실엔 이렇게 웹툰처럼 이런 남성이 나올 수가 없어. 아, 나올 수 있지. 차은우님 있잖아. 근데 그분이 차은우님이 비엘 주인공이진 않잖아.
그죠? 이 논란이 될 말도 아니잖아. 차은님 완전 top class고, 이 한국 평균적인 남자들은 보세요, 저 존나 코딱지 이렇게 파는 남자들만 그득그득할 뿐이야. 현실을 깨닫고 현실을 살아야 돼. 파이팅! 파이팅 하세요. 다음 사연입니다. 제가 항상 썸이나 연애가 깨지는 이유가 좋아한다는 표현을 잘 안 해서가 좀 많았어서 잘생긴 명희님께 여쭈어봅니다. 이거는 고민 상담을 하려고 한 게 아니라 그냥 기분이 좋아서 읽어봤어요. 잘생긴 명희님께 여쭈어봅니다. 이분은 굉장히 공손해요. 사람 자체가 됐어. 된 사람이야. 된장찌개 같은 사람. 남자친구가 관계를 안 해줄 때 꼬시는 스킬, 방법, 꿀팁 주세요. 남성분의 성향을 파악하셔야 됩니다. 남성분이 뭐 어떤 걸 좋아하는지, 뭐 예를 들면 뭐 메이드복. 그 대부분 남자는 자기만의 판타지를 갖고 있어요. 그 판타지를 물어보고 만약 내가 해줄 수 있을 정도의 판타지다. 바로 let's get it 코끼리. 그리고 이 질문 주신 분이 장점 같은 게 있을 거 아니에요. 그 장점을 살리셔서 꼬셔도 되고, 예를 들면 막 말을 잘한다. 말로 꼬셔. 난 신체에 자신 있다. 그럼 뭐 신체로 꼬시는 거야. 그리고 나는 막 코딱지를 존나 잘 판다. 그럼 코딱지 존나 파는 거야. 제가 꼬시는 방법은 되게 여러 가지인데 이 선택은 본인 몫이라는 거. 다음 사연입니다. 진지하게 사촌 오빠가 너무 좋고 막 섹시해 보여요. 저 성인이에요. 어른 마음 아닙니다. 어린 마음 아닙니다. 아, 이걸 어떻게 말하지? 아이고, 아이고. 아, 가족으로서 좋은 거라면 오케이. 되게 이성적으로 말씀하신 것 같은데 어린 마음이 아니다. 그쵸, 어린 마음은 아니죠. 미친 마음이죠, 이런 거. 미친 마음가짐이에요, 지금. 일단 이거는 너무 헛소리야. 그럼 법적으로도 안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정신 체리. 정신 체리. 일단 아무한테도 말하지 마시고 빠른 시일 내에 속에서 빨리 정리하시길. 진짜로, 진짜로, 진심으로. 다음 사연입니다. 좋아하는 사람이 생기면 야한 생각부터 드는데 정상인가요? 좋아하는 사람 생기면 당연히 야한 생각이 들 수 있어. 나쁜 건 아니야. 나쁜 건 아니야. 근데 야한 생각부터 드는 거는 야한 생각부터 들 수 있어. 들 수 있어. 티만 내지 마. 티만 내지 마. 저도 가끔씩 씨발 뭐야. 방금 벌레 소리 뭐야. 뭐네 벌레? 자신 있니 너? 한번 내 눈에 보여봐. 너 그냥 바, 뒤지는 거야 넌 그냥. 제가 대충 정상이라고 말했을 것 같은데. 정상. 당신 저 지극히 정상입니다. 저의 고민 상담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정말 감사합니다. Good night 하십시오. 팬서비스 원해요? 카메라 뽀뽀 원해요? 카메라 뽀뽀 원해요?